어, 이쪽이 더 무섭다. 티비야 뭐가 나온다. 사투리 많이 없어졌어. <laughs> 부산 엑스포 꼭 해라 꼭! 와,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. 와, 근데 지금 큰 건물들이 너무 많이 생겼다 진짜. 와. <laughs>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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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상 케이블. 이걸 꼭 타야 돼요. 이게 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.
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설명해 주세요. 어딘지.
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시언's쿨 반년 만에 인사드리. <laughs> 바빴습니다 그동안. 네. 여기는 저의 그 부산 송도. 송도에는 제가 또 몇 가지 추억이 있죠. 드라마 친구로 제가 데뷔를 했었잖아요. 그때 부산에서 촬영했었는데 그때 숙소가 여기 송도 저 옆에 조그만 모텔이었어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한 육 개월 정도 했었었거든요. 여기서 하고. 그리고 영화 깡철이라는 거를, 아, 근데 확실히 부산 사람이 맞는 게 바다를 봐도 별 감흥이 없어. 사투리를 까먹어가지고. <laughs> 아, 그래 할까?
사투리로 진행해 주세요.
<laughs> 와, 이게 뭐지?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거 와, 이 파란색 이게 뭐고? 이거 놀아라는 건가? 사람들 여름에 올라가갖고? 아, 사투리 많이 까먹어가지고 지금 좀 어색하죠. <laughs> 나이야.
여기 송도에서는 뭘 해야 되나요?
송도 가면 저기 다리 보이시죠? 다리.
네.
저기 이제 산책로라. 척척척척척척척척 산책을 싹싹싹싹 하고, 저 이제 케이블카. 저게 또 재미가 있거든.
저거 타나요?
뭐 <laughs> 아니 근데 좀 무서워. 반대쪽은 영도거든, 영도.
네.
우리 보현이의 고향, 안보현이.
아,
보현아! 보현아!
할 말이 있으세요?
보현이요?
네.
어제 통화했는데. 보현아! 잘 있지? 서울 삽니다. 바다에 왔으면 이런 것도 한번 해야지. 제 일부러 시언'스쿨이라고 안 썼어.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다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기한이 이름도 한번 내가 써줄게요.
왜요?
기한이 잘 돼야지. 좀 작게 쓰겠습니다. 확연한 좀 글자 크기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너와 나의 격의 차이야 이게. 기한아 화이팅! 가시죠 여러분. 아, 너무 예쁘다. 아, 이 보십시오. 이 만개한 벚꽃. 아, 오늘 케이블카 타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아, 무서워. 크리스탈은 이쪽.
하이.
아, 무슨 일이지? 왜 크리스탈을 안 타는 거지? 기념품, 기념품. 아, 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. 긴장돼요. 안 타본 사람 몰라. 오, 저 바닥 보여, 바닥 보여. 오, 오, 왔어. 왔어.
겁이 원래 많으세요?
모르겠어. 한번 타보세요. <laughs> 왜 이쪽은 줄이 이렇게 없을까?
아,
<laughs> 문이 닫히네요. 이게 안 무섭다고 지금. 우와, 미역 봐, 미역. 우와.
그 이쪽에 앉으시면 좀 배경이 예쁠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이쪽이 더 무섭다. 와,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. 이 시언's쿨 유튜브 찍은 것 중 오늘이 제일 그래도 가장 좋네요. 근데 솔직히 너무 혼자 보기 아깝다. 부산 타지 사람들 많이 와서 봤으면 좋겠어. 요즘에 부산에 사람이 없어요.
오늘 미션 받은 거 있지 않으세요?
미션이요? 아, 엑스포. 엑스포 뭐 어떻게 하라고? 내가 유치하라고 얘기해? <laughs> 부산에서 이천삼십 년에 한다고. 이천삼십 년이면 지금 칠 년이 남은, 아무튼 칠 년이 남았지만 이거 보고 많이 왔으면 좋겠어 진짜로. 이 바닥 보십시오. 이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거 없거든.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송도. 와, 외국 친구들까지 지금 이렇게. 와, 여기 또 나 처음 와봐 여기. 좋다, 좋아.
이런 건 안 무서우세요?
예. 어, 어? 뭐야, 흔들려? 아, 솔직히 너무 멋지다 근데. 그쵸? 앉아라, 앉아라, 서가. 내 친구 이원석의 등장. 오늘은 원석이가 소개해준 자, 일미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. 맛없으면 진짜 귓방맹이.
아, 처음 먹어보는 일미 밀면입니다. 오늘 시간 돼? 몇 군데 좀 돌아갔다 가려고. 남포동 시장하고.
남포동에 맛있는 데가 그 토스트 이것도 억수 맛있는데 밥 먹고 토스트 한 개 먹고 콩국 한 그릇 먹고 저녁 먹고
이걸 이렇게 해서. 음,
오늘 진짜 행복해 보이시는데 뭔가?
행복합니다. 일단 부산이고 날도 좋고 오랜만에 원석이도 만나고. 맛있었지? 좀 어색하다.
한 열일곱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진짜 맛있다. 부산에 오면 꼭 니네 어디 가봐야 된다 생각하면. 왜 이런 얘기 해야 되냐면 칠 년 뒤에 부산에서 엑스포 할 수도 있거든.
그 길거리 음식이 <clears throat> 좀 잘 돼 있어요. 요 밑에 가면 전구지 찌짐하고 오징어 무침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또 씨앗 호떡 또 조금 신창 토스트라고 케찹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이렇게 뿌려주시거든요. 거기서 콩국하고 토스트하고.
그런 거 어떻게 찾으시는 거예요? 뭐 꿀팁 같은 거 있어요?
항상 배가 고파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원석아, 내가 지금 또 설명했지? 어떤 느낌인지. 지금 이게 우리끼리 노는 영상이 아니라니까 지금. 어? 이 부산에 지금 엑스포에 유치가 지금 하느냐 마느냐 그게 달려있어 지금. 여기 남포동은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핫했습니다. 와,
국제시장, 국제시장.
이거 근데 찌짐하고 안 보여? 찌짐이 어디 있는 건데 니 보니까.
찌짐이 저 있네, 저, 저, 저.
뭐 먹을 거라 원석아? 아니 니 뭐 먹고 싶은데?
너 다 먹고 싶은데.
다 먹고 싶다고? 그럼 아, 영호니까 너 그거 먹고 싶다.
<laughs>
돌고래 순두부.
돌고래가 바로 앞에 있다.
한 그릇 먹을래?
한 그릇 물래?
그게 뭐예요?
거기도 한 사십 년 된 것 같은데?
순두부 집인데 우리 어릴 때 돈 없을 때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거기. 돌고래 찾기 좀 어렵잖아.
저기 있네.
아, 맞네. 오, 우와! 원석아, 이거 마음에 든다.
한 개 사줄까?
이거 비싸다. 무리하지 마라.
한 이, 삼천 원 하겠나? 뉴욕 택시 그렸네, 뉴욕 택시.
뉴욕! 디비야 돼, 디비야. 이 디비야 뭐가 나온다. 예, 여기서는 잘 고르려면 계속 돌아봐야 돼, 사실. 한 군데로는 이게 안 되거든. 그 순두부 처음을 생각하지 말고
여기 내가 아까 얘기한 토스트. 토스트 몰래.
토스트 먹, 먹자. 토스트.
어, 진짜 맛있다, 여기.
그래. 콩국도 파네. 뭘 먹어야 돼?
콩국하고 토스트.
그럼 니 콩국하고 토스트 먹고 나는 토스트만 먹게.
이거 찍어도 돼요?
아, 동영상에 또 비법이 눈으로만 보겠습니다, 제가.
감사합니다.
몇 년 됐었어요, 선생님? 오십. 선생님, 이제 부산에서 부산 엑스포 할 수도 있거든요, 사장님. 하게 되면 여기 더 사람 많이 올 텐데 괜찮습니까? 고맙답니다. 잘 됐네요, 좀.
저 케찹 던지는 저게.
오, 아, 콩국 나왔다, 콩국 나왔다, 야.
떡칩 이게 또
무 봐라, 무 봐라.
석 쳐서 가지고
아, 맛있습니다.
맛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. 무슨 맛인지.
고소, 달콤.
고소하고 달콤하고 좀 부드럽게 넘어갑니다, 이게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
근데 두 분 사투리 하는데 되게 말투가 부드러우시네요.
우리는 방송 물 좀 먹어가지고 사투리 많이 없어졌어.
제가 원래 조교였기 때문에 또 사투리가 약한 편입니다. 네, 중간 훈련병이 제 서울 사람인 줄 알았어요, 진짜. 제가 교육하는 거 듣고 진짜로 <laughs> 웃을 일이 아니고.
콩국씨 얼굴에 부아부라지.
아, 진짜라니까.
사장님 너무 맛있어요.
제가 데리고 왔습니다, 제가. <laughs>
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이 그거 그거 하는 거 아시죠, 사장님? 부산에서 엑스포 할 수도 있거든요. 어, 알고 있어요? 했으면 좋겠어요? 안 했으면 좋겠어요?
당연히 하면 좋지. 저희 같은 경우는 더 그렇지.
아, 야, 사라니.
이게 괜찮네.
이모님 방금 들었죠? 이거 한 개 사라니까 말라고 얘 이러고. <laughs>
<laughs> 너무.
대한민국. 아, 이게 부산이야? 야, 저는 고등학교 때 저기 살았어, 저기, 저기. 저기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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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, 그쪽. 잘 만들어놨네. 이거 하면 좋겠다. 메가 이벤트가 뭐.
세계 삼 대 행사, 올림픽, 월드컵, 엑스포. 이거를 세 개 다 연 나라가 아직 여섯 개밖에 없는데
근데 사실 엑스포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구나. 그 정도의
월드컵보다 훨씬 몇 배는 더 큰 건데.
대결을 해야 되는데. 뭐 일 등 했다, 이 등 했다. 근데 엑스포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걸 좀 만들면 안 되나? <laughs> 퀴즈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 신도처럼 나온 것 같아. 아, 오늘 저는 정말 너무 즐겁고 행복해서 지금 시간이 너무 짧아서 좀 아쉬운데 회라도 이렇게 한 살이 먹고 가야 되는데 아쉽고, 일단은 엑스포를 꼭 다시 개, 여기서 꼭 개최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꼭 와서 그때까지 살아있다면.
네, 몇 살이신 거죠?
오십입니다. 오십 살에 건강이 매우 괜찮다면 <laughs> 재밌는 구경거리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변할까 되게 궁금합니다, 지금 진짜로. 아이, 좋네요. 구독자 여러분, 연말에 만나요. <laughs> 바빠가지고 예, 미안합니다. <laughs> 최대한 빨리 돌아올게요. 안녕. 그리고 부산 엑스포 화이팅! 꼭 해라, 꼭!